안녕하세요. 구담입니다. 서울주택도시공사 SH는 반지하주택 멸실을 위해 8월 말까지 반지하주택 1332가구, 지상층 포함 총 7696가구의 주택을 매입했다고 합니다. 2022년 8월 반지하 침수 사건 이후 SH공사가 매입한 반지하 주택은 2650가구이며 이중 반지하는 619가구입니다. 현재 추가로 반지하 736가구 매입 심의를 가결하는 등 관련 절차를 진행 중입니다. SH는 반지하 주택을 줄이기 위해 보조금 반납 제도를 폐지하고 반지하 매입 예산, 국비 지원 등이 필요하다고 주장합니다. SH는 반지하 주택을 줄이기 위해 매입 기준 완화를 선제 요청하는 등 정부의 반지하 매입 정책 추진의 발판을 마련해 왔습니다. 불법 건축물 등 매입 불가 기준을 간소화해 매입 확대 걸림돌이었던 주요 규제를 완화했습니다. 국토부의 제도 개선을 건의해 다세대 주택의 경우 반지하 가구를 단독 매입하는 것도 가능해졌습니다. SH는 2000년대 초부터 매입해 보유한 반지하 주택 외에 최근 매입해 반지하 주택의 거주자를 지상층으로 이주할 수 있도록 지원해 왔습니다. 침수 예방을 위한 시설 상태를 조사하고 재해 예방 시설 설치 등도 병행하고 있습니다. SH는 반지하 주택을 줄이기 위해 보조금 반납 제도를 폐지하고 반지하 매입 비용 국비 지원 등을 요청할 예정입니다. 반지하 소멸을 위해 매입한 주택은 임대 목적으로 활용이 불가능하지만 주택 공급을 목적으로 편성하는 매입 임대주택 예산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해당 주택을 철거한 뒤 신축할 경우 관련 규정에 따라 국고보조금을 반납해야 해 SH의 재정 건전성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친다는 것입니다. SH는 현재까지 반지하 주택 매입에 1조 4,442억 원을 투입했습니다. 부동산 가격 상승으로 인해 2022년 이후 매입한 반지하 주택은 가구당 평균 2억 9,200만 원 수준이지만 국비 지원은 가구당 1억 8,200만 원에 그치고 있습니다. SH는 정부와 서울시의 반지하 점진적 소멸 방침에 따라 반지하 주택을 꾸준하게 매입하고 소멸 물량 확대를 위한 제도 개선을 요청할 것이라고 합니다. 이번 영상 어떠셨습니까? 도움이 되셨습니까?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